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교회를 처음 방문하신 분들께서는 담임 목사님을 만나주시기 바랍니다. 사순절 기간입니다. 주님의 십자가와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경건하게 사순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간부터 이천이십오 년 대심방을 시작합니다. 지난 수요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 학기 실버성경대학이 시작되었습니다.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봉사의 자리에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삼월 이십이일 오후 한 시에 교회 학교 전도가 밀양대공원에서 시작됩니다. 다음 세대 복음 전도를 위해 기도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삼월 이십삼일 유스 예배는 야외 예배로 진행됩니다. 사순절을 맞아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회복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난 십사일 사택과 목양실 공사 착공을 하였습니다. 공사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월례 및 모임을 확인하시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